나 일본 한번 놀러가고 싶다. 일본 온천 한번 놀러가고 싶다. 게임하기 전에 일본 여행 좀 갈까요? 사이버 일본 온천 여행. 그 일본에서 세상에서 제일 오래된 호텔 아시나 혹시? 칠백십사 년도에 지어진 호텔이 있는 거 아시나? 아, 칠백십사 년도래. 아닌가? 맞나? 일단 엄청 오래된 호텔 있는데. 어, 여기 칠백오 년도. 칠백오 년에 개업한 호텔. 니시야마 온천 게이운칸. 칠백오 년도면은 지금 천삼백 년 넘게 있었죠? 진짜 미쳤다. 천삼백십육 년 있었네. 여기 한번 가보자. 자, 가자. 구시타카, 구시가타선, 야마나시. 네, 야마나시를 찾아봅시다. 야마나시를 찾아야 되는데, 야마나시 이제 세상에서 제일 오래된 호텔이 있대요. 시즈오카가 안 보이네? 좀 가까이 가볼까? 어, 시즈오카 여기다. 사이타마는 계속 보이네. 야마나시. 아, 야마나시 옆에가 후지산이구나. 신기하네. 야마나시 옆에? 여기지. 구시카타, 구시가타선을 찾아야 할 듯? 구시가타선. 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가 구시가타선. 여기 뭐 어떻게 가? 가는 법을 모르겠는데?
Two thousand years later.
중학교. 초등학교. 아, 여기서 가면 되네. 세상에서 제일 오래된 곳, 곳 가볼게요. 여기서 쭉 가면서 둘러보자. 아니, 여기는 완전 산속인데? 이런데 초등학교랑 중학교가 있다는 게 신기하네? 아, 자연은 진짜 좋다. 일본이 섬나라라 기본적으로 날씨가 좋다고 하더라고요. 황사 같은 것도 없고. 물론 우리나라가 <laughs> 황사를 다 막아주고 있긴 한데. 어? 이건 미끄럼 방지? 여기서 사고가 많이 일어났나봐요. 어, 이거 울창하다 되게 숲이. 그거 아시나요? 우주의 별보다 지구의 나무가 더 많은 거? 이 우리 은하계의 별 개수보다 지구의 나무 개수가 더 많대요. 어, 이거 뭐냐? 갑자기 뜬금없이 건물이 딱 있네? 집인가 이거?
하여간 우리나라도 이런 집 있으니까. 이제 고속도로 가다 보면은 뜬금없이 고속도로에 집이 있어. 어, 그런 거, 그런 집 은근 있으니까. 원래는 집, 동네였는데 옆에가 고속도로로 개발된 듯. 근데 길 자체는 우리나라랑 별로 다르지 않아서 나도 일본 가서 운전할 수 있겠는데? 어, 근데 건물이 딱 봐도 진짜 오래된 게 느껴지네요. 뭐 계단이 있네요, 옆에. 삼거리인데 나 어디까지 왔지? 나 신사는 지났나? 나 신사 못 본 것 같은데 아직? 여기가 신사인가? 어, 여기가 신사 같은데? 뭔가 이런 게 있네요. 와, 산 봐봐, 미쳤다. 나 이런 게 되게 이쁘더라. 앞에 산 이렇게 초록색 보이고 뒤로 갈수록 뭔가 색깔이 변하는. 질네. 위성으로 보고 있는 거지만 나무 향이 느껴지네요. 이런 거 일일이 다 찍은 구글도 진짜 대, 대단해. 여긴 공사 중인 듯? 여기 도로가 너무 좁다. 일 차선인데? 일 차선이네. 아, 여기 뭐 사-, 뭔가 산사태가 있었나봐요. 와. 와. 이런 마을에서 살면 무슨 느낌일까? 여기 계곡 있는 거 봐. 여기 물고기 잡히겠다. 예, 여행 가다 보면은 이렇게 옆에 경치 좋아 보이면 목적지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왠지 여기서 쉬다 가고 싶은 그런 느낌 든다니까? 여긴 뭐지? 약간 휴게소 느낌인가? 여기 뭐지? 와, 근데 이, 되게 다른 세계로 향하는 도로 같다. 뭔가 이 다리를 건너면 다시는 돌아올 수 없을 것 같은. 위로 쭉 갑시다. 제가 가야 될 곳은 세계에서 제일 오래된 호텔이기 때문에 지금 사실 어디까지 온지는 잘 모르겠어. 중간 점검 해볼까? 어? 방금 소바 전문집 아니었나? 곧 초등학교 보일 듯? 와, 날씨가 진짜 좋네요. 아, 날씨래. 경치가 진짜 좋네. 와, 다리 진짜 오래된 거 봐. 얼마나 이 속세에서 벗어났으면. 와, 이거는 진짜로 진짜 오래된 다리인데? 몇 년도에 지어졌을까? 여기 막 공사 진행 중인 건지 아니면 공사 진행하다가 멈춘 건지 뭐가 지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
자판기. 나 이렇게 뜬금없이 자판기, 이 시골에 자판기 두 개가 달린 게 뭐 감성 있다 해야 되나? 어, 이런 게 일본 감성인가? 이제 곧 있으면은 초등학교가 나와요. 이 초등학교가 지난 다음에 여기지? 미니언 미나미 파크. 아직 주유소도 안 나왔구나. 아직 갈 길이 머네요. 가자. 주유소 나올 때까진 가야 돼. 아니 이런 시골에도 주유소가 있긴 하네. 어? 집 가시나 보네. 근데 세계에서 제일 오래된 호텔이 이렇게 가기 힘듭니다. 도로가 하나밖에 없고 진짜 산속에 있어. 그만큼 속세에서 벗어났다는 거죠. 그 호텔에서 종사하는 가업들은 오십이 대째 내려오고 있다고 하거든요? 진짜 시간이 멈춰있는 듯한 느-, 기분이 아닐까? 근데 놀라운 건 이 시골 속에서 오십이 대째를 이어가고 있다는 거. 약간 오십이 대째면 주선 받나? 고위 그 가문들끼리 그 자식들끼리 결혼시키고 그러나? 와, 진짜 산이다 산. 아, 아. 이런 거 보면은 인간이 작게 느껴진다 해야 되나? 어? 드디어 약간 사람의 숨결이 닿는 병원인가 본데. 와, 병원도 약간 시골 병원 같아. 약간 간호복 이런 걸 여기다 말리는 거 봐. 딱 이런 게 스타듀밸리 느낌 아닐까요? 하비? 하비 병원이 딱 이런 느낌이 아닐까? 병원에 오는 사람도 늘 똑같은 사람이겠다. 여기가 이제 동네네요. 드디어. 이런 산속에도 동네가 있다는 게 신기해. 젊은이들은 있을까? 있겠지? 초등학교, 중학교 있는 거 보니까. 여기가 이제 중학교인 것 같네요. 작다. 중학교 치곤 작은데 뭐 시골에서 뭐 커봤자 네, 학생도 많이 없을 테고 이 정도면 되지. 여기 학교 다니는 사람들은 다 친하겠다. 다 옆집이고. 어, 낭만 있는데? 약간 흔히 말하는 소꿉친구가 이런 데서 알지 않을까. 친해지지 않을까. 난 나름 이런 시골에서 사는 것도 나쁘지 않다 생각해. 도시보다. 신사가 있네요. 신사가 없는 산이 없네.
어, 뭐야, 말 끝이야? 야, 진짜 좁다. 좁다기보단 어, 조그맣네요. 아직 주유소는 안 나왔어요. 되게 여유롭다. 되게 여유로운 듯? 뭐, 왜, 어스메, 에베베베베베. 아, 여기는 폐가인 듯? 사람 안 사는 것 같은데? 이런데 진짜 귀신 나오겠다. 아니, 여기는 밤에 진짜 무서울 것 같아. 보면은 가로등이 가로등이 없어. 여기 진짜 밤에 무서울 듯? 근데 이런 데서 밤에 하늘 보죠? 별이 잘 보여. 이런 데는 가로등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어, 그쵸. 가로등이 없네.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여기 가로등 하나 있네. 밤에 뭐 후, 후레쉬 들고 다녀야 할 듯? 갑자기 궁금한 점. 여기 사는 사람들은 핸드폰을 쓸까? 아니, 난 내가 보기엔 여기 사는 사람들은 유튜버 해야 돼. 이 경치만 찍어도 어, 유튜브 조회수 달달할 것 같은데? 약간 지금 운전 중이니까 드라이빙 노래로 틀게요. 어, 아, 안녕하세요. 아직 주유소는 안 나왔고. 아, 여기 산속에 이런 마을이 있다는 게 신기하네요. 의외로 사람 좀 많네? 오, 꽃 같은 거 키우시는 것 같네. 진짜 오래된 봉고차. 그 집들이 지붕만 봐도 진짜 오래됐다는 게 느껴져. 이 지어진 거나 이게 이 골판지? 이 철근이라 해야 되나? 어쨌든 뭔가 컨테이너식으로 진짜 옛날식 집, 집인 듯. 진짜 그 뭐냐, 약간 일본 애니에서 나올 법한 도시네요. 왠지 이런 도로는 창문 열고 노래 엄청 크게 틀고 가고 싶네. <laughs> 왠지 모름. 그냥 뭔가 이 정적을 깨고 싶음. 되게 조용할 듯, 이 마을. 아까부터 이거 보이는데 이거 뭐지? 정치인가 이거? 정치 포스터인가? 어어, 주유소 보인다. 거의 다 왔네요. 드디어 칠백오 년도에 개업한 호텔, 천삼백십오 년 동안 운영한 호텔을 볼 수 있겠는데, 와, 낭만 있다. 뭔가 하울의 움직이는 성 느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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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일본 현지인입니다. 여기 사시는 분이에요. 관광객이 아닌. 안녕하세요, 아주머니. 모자이크 처리 아, 해석하셨구나. 이런 것도 다, 다 해놨단 말이야. 디테일까지 놓치지 않는 구글 위성. 다 왔나? 주유소가 어딨지? 아, 이제 여기 지났네요.
이제 여기 지났고 더 가야 돼. 으, 은근 멀어. 어, 은근 멀어 진짜로. 와, 옆에 계곡 흐르는 거 봐라. 당장 빠지고 싶은 시원함이 느껴지네요. 그 옆에는 울창함. 왼쪽에는 계곡의 시원함과 오른쪽에는 숲의 울창함. 여기서 물고기 잡히겠는데? 이 마을 사람들은 그냥 심심하면은, 아니 여름에 더우면 여기 와서 물놀이 하면 되겠네? 야, 날씨 좋다. 어, 뜬금없는 자판기? 네. 어딜 가나 있죠? 이 시골의 자판기라니. 어? 잠시만. 어, 여기 병을 쌓아둔 거는 이거는, 이건 아니지 않나. 근데 이 마을은 쓰레기통도 아, 쓰레기 작업장이 안 오나? 쓰레기 어디다 버리지, 이 마을은? 쓰레기통이 없네. 그래서 물놀이 하면 재밌을 듯? 근데 이런 데가 은근 물살이 세. 다칠 수 있다는 거, 넘어져서. 약간 진짜 속세에서 벗어난 사람들이 여기 모인 것 같아. 되게 여기 사는 사람들은 여유로울 듯. 되게 뭔가 급해질 것도 하나도 없고. 그 와중에 여기 다리가 있네요? 뭐야 이건? 어디다 쓴 다리지? 약간 다리 보니까, 이 녹슨 거 보니까 옛날에 쓰였던 다리인가 봐, 실제로.